아, 난 시위라면 한 몇만 명이 모여서 거리를 꽉 메우고 막 난리 치는 줄 알았는데, 아, 시위란다는 게 한 3, 40명이 모여서 머리띠 두르고 손을 막 이렇게 흔드는 거.
음.
아, 연극 잘하네 했는데, 그 말이 주변에 의외로 잘 먹혀들어요.
어.
내 옆에 앉아있던 여자분들도 그 내다보다가 내가 연극 잘하네 하니까 모두 오 하고 머리를 끄덕이는 거예요.
아. 오, 연극이구나.
아, 저거 연극이구나.
야.
아, 그때 우리 진짜 연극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중국에 있을 때 한국에서 5년 동안 일했다는 어떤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음. 어, 어.
이분하고 서울이라는 게 어떤가 하고 물어보니까 사람 사는 게 어떤가 하고 하니까, 야, 그게 좋지.
어. 음.
한국은 어딜 가나 이 더우물 찬물 다 나온다.
음.
아무리 겨울이라도 막 그러면 좋다는 소리를 한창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 아, 우리가 북한에서 못 사는 데서 왔다고 하니까 한국 잘 산다는 자랑 되게 늘어놓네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 북한에서 온 사람들 의심이 많잖아요.
음.
근데 하다 하다 무슨 소리를 하냐면, 야, 그 서울은 자동차 그렇게 많은데 차를 세울 곳이 없어서, 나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엄청 열받더라고요.
음. 아. 어.
아이고, 사기꾼 만났네.
아무리 차가 많아도 그렇지 차를 세울 곳이 없다고?
그게 내 생각이었어요. 아니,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차가 아무리 많아도 땅이 얼마나 넓은데 차를 세울 곳이 없다는 게 이게 말이 돼? 아, 인구가 이렇게 꽉 밀집됐다는 걸 우린 그때 상상을 못한 거예요.
몰랐지. 음.
차가 많다는 건 인정하는데, 아, 그 차를 세울 곳도 없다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야, 한국이 좋다 좋다 하더니 나중에 별걸 가지고 다 좋다고 하네. 정말, 예, 한국에 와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근데 막 아. 아.
벌써 대성공사 앞만 해도 차들이 막 도로가 좁지 않아요. 막 다니기가 힘들고 여기저기 차를 세워놓고 막 그런 걸 보면, 야, 차를 세울 곳이 없다는 게.
그치. 음. 음. 사실이구나.
예, 중국에 있을 때 저 남한에 가면은 꼭 한번 하고 싶은 게 계란을 산처럼 쌓아놓고 진짜 들락날락 하면서 하루 종일 계란만 먹는 거예요.
음. 음.
중국에 오니까 중국은 계란이 흔해요. 그런데 나야 뭐 남의 집 일을 해주니까 그 사람들이 하나를 먹으라고 주면 하나를 먹는 거고, 예, 마음대로 못 먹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마음대로 못 먹지. 음.
그러니까 한국만 가봐라.
아.
그러잖아요. 뭐 어느 시에 나와서 뭐 썩은 계란을 막 던진다.
어.
그만큼 계란이 흔하다는 건데, 내가 계란 산처럼 쌓아놓고 며칠 동안 들락날락하며 계란만 먹을 것이다.
아. 아. 아.
내 소원 풀 것이다. 그게 내 소원이었어요.
어. 어. 어.
한국에 왔는데 그 소원 못 이뤘어요. 지금까지도.
못 먹겠죠.
이게 대성공사에 들어간 날부터 계란을 매일 주는데 아침, 점심, 저녁으로 계란이 계속 나와요.
음, 음,
대성공사에서 한 달 동안 나왔지, 하나원에서 석 달 동안 나왔지, 넉 달 동안 나오는 계란 다 받아 먹다 나니까 계란이 싫어진 거예요.
물리지. 야, 맞아. 못 먹어. 많으면 못 먹어요.
그러니까 계란을 산처럼 쌓아놓고 먹겠다던 내 소원 끝내 이루지 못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교통 환경이 정말 잘 됐다는 거.
음, 맞아요.
지하철이랑 올라타니까 정말 멋있고, 북한 지하철은요 타보면 좀 음침해요.
음.
북한이 뭐 불빛 하나고 뭐 황금빛으로 물들었다 어쩌다 지하철 자랑을 많이 하는데, 내려갈 때부터 이 동굴처럼 컴컴한 게 불이 하나지 않아요.
아, 음,
그리고 한국처럼 이렇게 녹청색 이렇게 흰색의 조명을 많이 킨 게 아니라 북한은 주황색 조명들이 많아요.
음.
지하철도 다 그래요.
아,
그래서 들어갈 때부터 어두컴컴하고 좀 음침한 그런 느낌이 많아요. 그리고 지하철 너무 깊지 않아요.
그치, 깊어요.
근데 한국도 지하철 깊은 곳이 많아요.
맞아요.
그런데 불빛이 진짜 환하지 않아요.
음,
이 한국은 다 이렇게 백색 조명이 아니에요. 형광등이.
맞아요. 음,
그런데 북한은 형광등도 주황색이 많아요. 그래서 좀 누렇고 좀 노란 빛이라고 할까?
음, 음,
조금 음산한 빛이 많아요.
음, 음,
그런데 한국은 다 흰 빛이니까 지하에 내려가도 딱 바깥처럼 그렇게 환한 그런 느낌.
음.
그리고 처음엔 저희가 또 지하철 탔는데, 자리가 저기 양쪽 끝에 자리가 있어요.
아, 어,
분명 빈 자리가 있는데 사람들 다 안 앉는 거예요. 다 서서 가면서 그 자리는 비어 있는 거예요.
음,
처음엔 저거 왜 저렇게 빈칸을 가만 놔두지?
음,
그랬어요. 그런데 후에 보니까 노약자 좌석이다.
음,
야, 난 그걸 보고 되게 감동했는데, 북한은요, 북한도 그런 좌석이 있습니다.
음. 나 못 봤는데요.
이 북한은요, 90년대에 와서는 다 없어졌죠.
음. 아, 옛날에 있었구나.
80년대 초부터 중반까지 있었어요.
음,
그 좌석은 무슨 좌석이냐 하면 영예군인, 그 다음에 기자, 언론인.
음.
그 좌석도 여러 개가 아니에요.
아,
딱 열차 칸이 60명이 타는데 60명이 타는 방통 안에 좌석 딱 한 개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 옆에 영예군인, 기자, 언론인 이렇게 썼어요.
아, 썼구나.
예. 또 한국은 뭐 지하철에 12명의 좌석이 노약자들 위한 매 칸에 12명의 좌석이 있지 않습니까?
그치.
그걸 보고 정말, 이 사회에 정말 배려하는 문화, 이 공경하는 문화.
음, 음, 음.
공산주의 도덕을 배운 북한에선 그런 걸 찾아볼 수가 없는데, 한국은 자본주의 도덕을 배우는지 무슨 도덕을 배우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그렇게 지하철마다 다 그렇게 노약자들을 위한 좌석이 있을 수 있으며, 그게 참 감동되고, 그리고 이게 사람이 사는 사회라는 게 이런 사회가 아니겠어요?
없죠? 그쵸. 음, 그렇지.
사람이 살만한 세상.
음,
북한하고 다른 게 너무 많죠.
그쵸.
참, 그리고 한국은 이 지하철 기술이라는 게 엄청 큰 대형 기계가 이 바위 같은 걸 막 뚫고서 그 통째로 뚫지 않아요.
터널 뚫는 기계.
네.
맞아요. 와, 통으로 뚫더라고요.
저희들 평양 지하철 박물관 들어가 봤거든요.
음.
지하철 박물관. 야, 북한 남한보다 지하철 더 먼저 놨어요.
예, 그렇다 하더라고요.
예, 한 2년인가 먼저 놨는데 지하철 뚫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 죽었어요.
예. 예. 아이고.
저는 그 평양 지하철에서 근무하던 사람하고 대학 생활을 같이 했거든요.
음. 아.
아, 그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평양 지하철 뚫는데 정말 사람이 많이 죽는데 북한의 지하철 노선이 짧은 게 그것 때문이에요.
음.
대동강 밑을 뚫지 못하는 거예요.
맞아.
북한은 아직도 대동강 밑을 못 뚫습니다. 네, 물이 지하로 스며드는 걸 그걸 퍼낼 수가 없어서.
예.
그런데 남한은 그런 기계로 통째로 그 굴을 뚫으면서 한쪽으로 물을 뽑아내면서 한쪽으로 거기에 벽체를 저래 다 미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게 난 참 그 유튜브에서 그 기계를 봤는데 바로바로 흙 버럭을 뽑아내더라고요.
네. 네.
장비로.
한쪽으로 이렇게 뚫으면서 거기서 나오는 그 버럭을 다 파내면서 한쪽으로는 이렇게 벽체를 세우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야.
그 지하철 다 거미줄처럼 놓인 거, 그거 다 한강 밑을 뚫은 거 아니에요? 북한이 지금 뭐 미사일도 만들고 뭐도 하고 자기네가 뭐 최고의 기술을 가졌다.
음, 음.
전 가끔씩 북한 내부에 있는 사람들하고 연락을 가지는 때가 있어요.
어, 어, 어,
그리고 중국에서 북한을 자주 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중국에 나와 있는 북한의 그 간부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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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화 연결을 가질 때가 있는데 지금도요, 북한이 자동소총 탄환을 만드는 공장, 북한의 95호 공장이라고 하나가 딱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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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자동소총 탄환을 만드는 그 철판을 슬래그 합니다. 거기에 현지에서는 그 슬래그 다 러시아제를 씁니다.
음, 음, 음. 아,
북한에서 자체를 생산을 못해요. 예.
못하는구나.
그 왜 북한도 그런 얇은 철판을 만드는데 왜 그걸 딱 러시아 걸 사서 쓰냐 하니까 안 된다.
품질이 안 되네.
그리고 북한 뭐 탱크도 자체로 만든다 아니면 자행포도 만든다 하는데 맞아요.
음,
그거 라남 탄광기계에서 만들어요.
아,
그런데 그 포신을 만드는 철은 다 중국산 아니면 러시아산입니다. 북한 자체로 못 만들어요. 왜냐면 포신을 만들 철을 만들 그런 기술이 있으면 철길 레일을 자체로 만듭니다.
아, 레일도 자체를 못하죠.
네. 북한 아직 철길 레일 자체로 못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다 사들여 와요. 그래서 북한이 자체로 미사일 만든다. 그거 미사일 그 외피부터 그게 내부에 들어가는 그 압력을 받는 연료통, 그 다음에 외부 그 공기 압력을 받을 때 유지해주는 그 외피, 그 철판, 그거 다 중국산, 러시아산이에요.
어,
북한산 하나도 없습니다.
그 중국산 러시아산이 없으면 북한은 미사일 포탄 하나도 제대로 못 만듭니다.
야.
그리고 사실 북한 잠수함이 바닷속에 들어가는 거, 그거 북한 잠수함 규정이 240이에요.
음.
이건 제가 잠수함 타던 사람을 만나봐서 알거든요.
아. 아.
그 잠수함 니네 승조원 몇 명이었네 하니까 34명이래요.
음.
34명이 타는 잠수함이면 북한도 꽤나 큰 잠수함입니다.
어.
그런데 규정상 240이래요.
내려가는 게.
예.
어.
그래, 최고 너 그래 240까지 내려가 봤냐. 근데 자기네 200까지 내려가다가 못 내려갔대요.
아.
너무 무서워서. 이게 깊은 데 내려가면요, 전체가 압력을 못 이기면 잠수함이 우직우직 소리가 나는데 그 이상 들어가면 잠수함이 찌그러든대요.
아. 음.
다 죽는다는 거죠.
한국은 얼마나 내려가죠?
500m입니다.
아.
한국은 500m인데, 예, 북한 잠수함은 규정상 240m래요.
아.
그래, 자기네가 한번 최대로 내려가 본다고 내려가다가 한 160까지 내려가다가 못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이 잠수함이 우직우직 소리가 나서 무서워서 또 못 내려가겠더래요. 터질까 봐.
아니, 한국에서는 500m를 내려갑니까?
네.
와, 엄청 내려가네.
그리고 보통 수심 200m에서 잠수함들이 많이 다녀요.
어, 어, 어.
예. 근데 북한 잠수함들은 보통 수심 70m에서 많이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한국의 이지스함을 그 열병식 때 국군의 날 보고 김정은이가 저 비슷한 거 한번 만들어내라 해가지고 지금 이지스함에 대등한 뭐 군함을 만들었다가 실패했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북한은 동서해 구축함이 하나씩 있었는데 고난의 행군 시기에 서해 구축함이 그 침몰해서 그래서 그때 해군 간부들 정말 많이 숙청됐습니다.
음.
그런데 뭐 동해 구축함 하나 있다는 거 그것도 또 뭐 이젠 연안이 다 돼서 쓰지 못하고 그래서 사실 북한에 구축함이 없었어요.
아,
그런데 최근에 이미 구축함이 러시아의 기술을 받은 겁니다.
아, 아, 음,
그 러시아의 기술을 받아서 지금 건조를 하는데 그냥 뭐 구축함이라기보다 북한은 거기에다 미사일을 많이 싣고 예, 바다에 나가서 한국에서 한때 그런 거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이 미사일을 뭐 엄청 많이 싣고 나가서 이 바다에서 이 쏘는 거, 그 미사일 캐리어라고도 말했죠.
음, 아, 음, <laughs>
네. 북한의 지금 구축함 보면은 뭐 미사일들 많이 박아 넣었어요. 구축함 용도라기보다 미사일을 바다에서 발사하기 위한 장치. 예.
아, 아니, 자체적인 철강도 생산을 못 하는데, 무슨 무기를 만든다, 미사일을 만든다, 지금 군함을 만든다, 이러잖아요.
네.
아니, 그냥 다 러시아에서 데려다가 중국에서 데려다 하면서 왜 저렇게 큰 소리를 치는지.
북한이 큰 소리를 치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음.
우선 우리가 있다는 걸 알아봐 달라.
니네 우리를 무시하지 말아라. 그리고 우리에 대해 좀 관심을 가져달라.
아. 관심이죠?
예, 첫째는 우리를 무시하지 말아달라. 그래서 큰 소리를 치는 게고, 두 번째는 가만히 입 다물고 있으면 누구도 관심을 안 돌리니까 뭐 거래할 상대도 아니고 아무 관심도 없는 상대니까, 그래 우리한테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어린애가 빼빼 우는 것처럼 자꾸 소리를 내는 거예요.
아. 안 가지니까. 음.
관심을 달라고.
음.
그러나 기초적인 걸 하나도 못 만들지 않아요.
그치.
우선 철강부터 다 걸려요.
몸만.
그래서 이제 전쟁이 일어났다?
음.
북한은 장기적인 능력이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예.
어.
뭐 전쟁이 일어났는데 러시아에서 철판을 들여오고 중국에서 뭐 강판을 들여오고 이럴 수는 없지 않아요. 그래서 이미 만들어 놓은 걸 다 소모하는 겁니다. 자체로 전쟁 기간에 뭐 만들 이런 능력은 하나도 없어요.
음.
근데 뭐 지금같이 러시아에 엄청 퍼주고 어쩌고 하다 나면 뭐가 남겠는지.
음.
그리고 사실 자동차만 놓고 봐도 북한이 먼저 덕천 자동차 공장을 만들고 자동차 먼저 만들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만들어졌죠. 예. 예.
그런데 지금은 덕중자동차라고 덕천 자동차 공장 이름을 덕중자동차라고 하거든요.
중국에서 데려와서.
예, 덕천하고 중국에서, 그 중국에서 부품을 다 들여다가 덕천에서 조립만 해요.
아. 아하.
그래서 덕천 자동차 공장 이름을 덕중자동차로 고친 거예요.
그게 공식적인 이름입니까?
<clears throat> 예, 지금 공식적인 이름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자동차 공장도 변변히 없는 북한. 그런데 한국은 자동차 공업만 꾸준하게 갖추고 있다는 거, 이거 정말 대단한 기술력이에요.
맞아요. 이게 다 모든 게 철강에서부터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거죠.
음.
그러니까 자동차 기술을 가지고 자동차를 외국에 이렇게 수출하는 세계 5대 자동차 대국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그만큼 한국은 발전했다는 게고, 거기에 비하면 자동차 공장도 변변히 없는 북한.
그쵸.
이게 나라 차이라는 게 국력이라는 게 뭐겠어요? 이런 차이가 국력인 거죠. 뭐 미사일 몇 발 만들었다? 우리 핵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대단한 나라다. 핵을 가지고 있는데 뭐가 어쨌다고요? 어차피 그걸 써먹지 못하는 핵은요, 그게 짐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한국은 무기를 생산해도 우리만 쓰는 무기가 아니지 않아요. 그걸로 돈, 부를 창조하지 않습니까?
그쵸.
이게 진짜 기술이고 국력인 거예요. 우리가 북한에서 살던 과거, 지금의 현실, 그리고 우리가 한국이라는 이 국력, 이걸 생각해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긍지감을 가져야 되지 않냐.
음. 음.
예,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참 우리는 좋은 나라에서 살고 있고 좋은 혜택들을 많이 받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고마움을 모른다.
음.
그래, 혜택이 계속되니까 어느새 이게 권리가 되어서 다 응당하게 생각하는데 세상에 공짜가 없는 것처럼 응당한 권리라는 거 없다는 거, 좀 이런 걸 다 명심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아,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단소리 쓴소리 많이 하셨네요.
네.
<laughs> 네, 우리도 대한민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예, 북한을 잊게 되고 그렇게 가난하게 살았던 그 시절을 또 잊게 되고 언젠가부터는 또 이 풍요로움에 젖어서 과거를 잊게 되는 이게 조금 마음이 아프기도 해요.
아, 네. 예.
네.
그렇죠. 뭐 사람이 망각의 동물이라고, 예, 뭐 시간이 모든 걸 치유하는 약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음.
저희들도 북한을 떠난 지 꽤 오래되다 보니까 자꾸 망각하는 게 있어요.
그치. 맞습니다. 네.
나는요, 저 북한에서 딱 한 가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거 딱 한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 뭡니까?
착취받고 억압받던 지난 날을 잊지 말자. 나 우리 탈북자들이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도 우리 그때만은 정말 잊지 말고 살아가자.
맞네.
그걸 잃으면 우리는 본분을 잃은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제 근 20년 차에 지금 사시잖아요.
네, 그렇죠.
정착 과정이. 살면서 제일 좋다라는 게 있다고 하면 뭐가 있었습니까?
뭐 좋다는 걸 다 꼽으라면 뭐 어느 걸 먼저 꼽아야 될지 뭐 좀 잘 모르겠어요.
아, 아, 음,
그냥 저는 그래요.
음.
내가 몸이 아프다 하면 그냥 119에서 와서 우리를 실어다 병원에 실어다 주고, 그리고 북한에서 늘 그러지 않아요.
아, 음,
돈 없는 사람들은 배우지도 못하고 뭐 월사금이 없어 학교에 못 가고, 그다음 돈 없으면 아파도 병원에 못 가고.
음, 음.
근데 뭐 한국 의료 혜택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 배웠죠. 늘.
예, 그렇죠.
예.
늘 그런 선전을 우린 받으면서 살았는데, 한국에서 못 고치는 병, 뭐 한국에서 돈이 드는 병, 그건 북한에서도 돈이 들고 북한에서는 엄청 돈이 더 들고, 한국에서 못 고치는 병은 뭐 김정일이도 죽어요. 그건 김정은이도 죽어요.
그렇죠. 음.
한국에서 우리 평범한 국민들이 받을 수 있는 의료 혜택, 이건 북한의 최고위층들이 겨우겨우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
최고위층들도 겨우겨우 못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의료 장비가 안 돼서.
예, 한국은 지방 어디 상관오지라도 어느 섬마을에 살아도 뭐 헬기가 뜨고 다 그러잖아요. 그게 특별한 간부를 위해서 헬기가 뜰 수 있는 게 아니라 평범한 국민들, 그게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이게 북한하고 남한의 차이?
맞습니다.
이게 나는 북한하고 남한의 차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난 미국도 이렇게까지는 못한다고 생각해요. 이게 세계 어디서나 찾아볼 수 없는 대한민국만의 장점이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평범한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거를, 누릴 수 있는 거를 북한에서는 최고위층들도 못 누린다라는 거죠.
못 누리죠.
네. 최고위층이라도 헬기를 못 띄웁니다. 북한에서는. <laughs> 아프다고 어디다 헬기를 띄워요. 아프다고 어디 119가 옵니까? 119도 없어요. 북한에서는. 하루빨리 우리 북한 주민들도 자유를 만끽하고 최소한의 정말 소박한 손, 밥이라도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세상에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냥, 예, 남한이라는 세상 어떤 세상이냐 물어보면 그냥 두 팔 쫙 펼치고 크게 마음 놓고 숨을 쉴 수 있는 세상.
응. 정답이다.
예.
네.
오늘 우리 선생님께서 여러 가지 명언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쓴소리 단소리도 좀 했었고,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멀리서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 유미까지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야말로 고맙습니다. 또 이런 방송에 나올 수 있어서 얼굴을 낼 수 있어서 고마웠고, 예, 오늘 참 즐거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